마음을 켜는 시간, 마음심TV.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말을 해도 무시당하고 의견을 내도 가볍게 여겨지고 존재감이 없다고 느껴지는 순간들 말입니다. 분명히 나름대로 열심히 살고 있는데 왜 사람들은 나를 우습게 볼까요? 왜 내 말은 힘이 없을까요? 오늘은 부처님이 가르쳐 주신 남에게 우습게 보이지 않는 진정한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직장에서 회의를 할 때 내가 아이디어를 내면 흘려듣고 다른 사람이 비슷한 말을 하면 좋은 의견이라고 합니다. 가족 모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말은 잔소리 취급받고 형제나 친척이 같은 말을 하면 귀담아 듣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능력이 부족해서일까요? 아니면 운이 나빠서일까요? 사실 많은 분들이 이 문제를 잘못 접근합니다. 목소리를 크게 내거나 화를 내면 존중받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더 화려하게 꾸미거나 비싼 옷을 입으면 달라질 거라고 믿습니다. 어떤 분은 아예 반대로 갑니다. 더 낮은 자세를 취하고 더 겸손하게 굴면 인정받을 거라고 착각합니다. 남의 눈치만 보고 내 의견은 숨깁니다. 이런 방법들은 모두 잠깐의 효과는 있을지 몰라도 진정한 해결책이 아닙니다. 오히려 더 큰 문제를 만들어냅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을 낮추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동시에 자신을 높이려 애쓰지도 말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이 무슨 뜻일까요? 자신을 낮춘다는 것은 스스로를 과소평가하고 위축되는 것입니다. 자신을 높이려 애쓴다는 것은 허세를 부리거나 가식적으로 행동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위엄은 이 둘 사이의 균형에서 나옵니다. 자신의 가치를 정확히 알고 그것을 자연스럽게 드러내는 것입니다. 부처님은 또한 이렇게 가르치셨습니다. 마음이 흔들리지 않는 사람은 세상이 흔들 수 없다고 하셨습니다. 남에게 우습게 보인다는 것은 결국 내 마음이 흔들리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다른 사람의 시선에 휘둘리고 인정받으려고 애쓰는 마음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자신의 마음을 바로 세워야 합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이 자신의 주인이라고 하셨습니다. 다른 누가 나의 주인이 될 수 있겠느냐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의 핵심은 주체성입니다. 내 삶의 주인은 나라는 확신을 갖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평가나 시선이 나를 정의하지 않는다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일관성입니다. 부처님은 말과 행동이 일치하는 사람을 높이 평가하셨습니다. 오늘 이렇게 말하고 내일 저렇게 행동하면 신뢰를 잃게 됩니다. 세 번째는 절제입니다. 부처님은 중도를 가르치셨습니다. 지나치게 나서지도 않고 지나치게 뒤로 물러서지도 않는 것입니다. 이제 구체적으로 어떻게 실천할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말할 때는 분명하게 하십시오. 아마도 그런 것 같은데 잘 모르겠지만 같은 애매한 표현은 피하십시오. 확신이 있을 때만 말하고 모를 때는 솔직히 모른다고 하십시오. 둘째, 약속은 반드시 지키십시오. 작은 약속이라도 소홀히 하지 마십시오. 시간 약속, 금전 약속, 말 약속 모든 것이 신뢰의 기반입니다. 셋째, 감정에 휘둘리지 마십시오. 화가 나도 즉시 표현하지 말고 한 박자 쉬십시오. 기쁠 때도 지나치게 들뜨지 마십시오. 평정심을 유지하는 사람을 사람들은 존중합니다. 넷째, 다른 사람을 함부로 평가하지 마십시오. 남을 무시하는 사람은 결국 무시당합니다. 상대방의 좋은 점을 인정하고 표현하는 사람이 존중받습니다. 다섯째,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십시오. 모든 것을 알 필요도 없고 모든 것을 할 수 있을 필요도 없습니다. 겸손함과 자신감은 함께 갈 수 있습니다. 여섯째, 꾸준히 성장하십시오. 오늘보다 내일 조금 더 나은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십시오. 정체되어 있으면 자연히 존재감도 약해집니다. 일곱째, 진정성을 잃지 마십시오. 가식적인 모습으로 일시적으로 인정받을 수는 있지만 오래 갈 수 없습니다. 있는 그대로의 모습에서 최선을 찾으십시오. 여덟째, 남과 비교하지 마십시오. 다른 사람보다 잘나 보이려고 애쓰는 순간 본래의 모습을 잃게 됩니다. 어제의 나와 오늘의 나를 비교하십시오.
아홉째, 선한 마음을 잃지 마십시오. 존중받기 위해 냉정해질 필요는 없습니다. 따뜻함과 단단함은 함께 갈 수 있습니다. 열째, 인내심을 기르십시오. 하루아침에 달라지지는 않습니다. 꾸준히 실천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사람들의 태도가 변할 것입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을 이긴 사람이 가장 위대한 승리자라고 하셨습니다. 남에게 우습게 보이지 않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기는 것입니다. 게으름을 이기고 두려움을 이기고 욕심을 이기는 것입니다. 이런 내면의 승리를 거둔 사람에게서는 자연스러운 위엄이 흘러나옵니다. 억지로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 진짜 힘에서 나오는 위엄입니다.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이런 진정성을 알아봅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을 함부로 대하지 못합니다. 존중하게 됩니다. 물론 처음에는 어려울 것입니다. 오랜 습관을 바꾸는 것은 쉽지 않으니까요. 하지만 포기하지 마십시오. 부처님도 깨달음을 얻기까지 수많은 시행착오를 겪으셨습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계속 노력하는 마음입니다. 오늘부터 시작해 보십시오. 작은 것부터 실천해 보십시오. 말할 때는 분명하게 하고 약속은 지키고 감정은 절제하십시오. 그리고 무엇보다 자신을 믿으십시오. 당신에게는 충분한 가치가 있습니다. 다만 그것을 제대로 드러내지 못했을 뿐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라 꾸준히 실천한다면 분명히 달라질 것입니다. 남에게 우습게 보이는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존중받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이것이 부처님이 가르쳐 주신 진정한 위엄의 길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많은 부처님의 지혜를 전해드리겠습니다.